택배가 좀 많이 왔는데 <laughs> 이쪽은 이유식 준비물들이고요. 이쪽은 제 생일 선물들이거든요. 한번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은 얘네부터 뜯어볼게요. 한우를 선물로 보내줬네요. 이걸로 몸보신 좀 해야겠다. 이번 주말에는 고기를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. 미래야 잘 먹을게. 나은이가 자꾸 칭얼거려서 여기 앉혀놨습니다. 이야. 야, 역시 유정이 내 영상을 제대로 보고 있구만. 내가 요새 입술에 피 철철 나는 거 알고. 촉촉하구만. 이제 이 녀석으로 제 사막 같은 입술을 한번 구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쓸게 유정아. 나은이가 보이게 찍으니까 자꾸 초점이 나은이 얼굴을 잡아가지고 나은이는 안 보이게 할게요. 짠! 이거는 견과류네요. 그래, 건강을 잘 챙겨야지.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. 언박싱 다 하고 이거 하나 먹을게요. 잘 먹을게 나연아. 아마 이 친구는 애 키우느라 바빠서 제 영상을 볼 시간이 없을 거예요. 오쏘몰 이뮨 멀티비타민? 뭐 이렇게 생겼어? 오! 뭔가 진짜 효과가 있을 것 같은 비타민이다. <laughs> 잘 먹을게 거은아. 아, 아주 건강해지겠어. 아, 그리고 수진아 치킨 잘 먹을게. <laughs> 이유식 준비물들은 다 뜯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 이유식 턱받이입니다. 이거랑 거의 똑같이 생긴 거 한 절반 가격 되는 거 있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살까 했는데 후기를 보니까 그건 너무 얇다고 차라리 그냥 베이비뵤 사는 게 낫다고 해가지고 국민 턱받이죠. 베이비뵤 턱받이로 그냥 샀습니다. 어때 나은아? 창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닌가? 이렇게 하고 먹이는 건가? 이건 추후에 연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어울리는데? 귀엽다 귀여워. 잘 맞는 것 같네요. 도마도 새로 샀습니다. 이렇게 3개 세트인데 하나는 나은이 고기용, 하나는 나은이 야채용, 하나는 어른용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. 예쁘죠? 이게 칼자국이 잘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요거는 뜨거운 물 부어가지고 소독도 할 수 있습니다. 짠! 요거는 실리콘 주걱입니다. 나은이 이제 이유식 만들 때 이렇게 쌀 미음 같은 걸 이렇게 저어야 되잖아요. 저희는 지금까지 나무 주걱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실리콘 주걱으로 새로 샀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그레이색. <laughs> 짠! 이거는 블루마마 큐브고요. 4구, 6구, 12구짜리입니다. 아, 근데 이거 화면보다 실물이 훨씬 예뻐요. 되게 이쁘게 생겼다. 무슨 큐브가 이렇게 이뻐? 얘네가 뚜껑도 있긴 있는데요. 이 뚜껑은 밀폐력이 없고 그냥 이렇게 딱 닫아놓는 용도입니다. 그래서 이게 조금 단점이에요. 그래서 퍼기 큐브는 밀폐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. 되게 비싸요. 4구짜리, 6구짜리로 팔고 12구짜리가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는데 퍼기는 이렇게 용량별로 세트로 묶여있는 거를 제가 못 봤어요. 그래가지고 그냥 블루마마로 결정을 했거든요. 30ml, 60ml, 90ml 이렇게 여러 용량으로 담을 수도 있고 밀폐는 안 되기는 하는데 그냥 이렇게 잘 닫아놓고 저는 이 큐브를 얼려서 다음날 바로 다 지퍼백 안으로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결정했습니다. 이 90ml짜리는 초기 때는 쓸 일이 없잖아요. 여기다가 큐브를 하나씩 넣어가지고 전자레인지에 돌리거나 찜기에 쪄가지고 식판처럼 쓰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유식용 칼이고요. 되게 예쁘죠? <laughs> 세라믹 칼이에요. 그리고 칼집도 있습니다. 두 가지가 있으니까 이 큰 거는 고기용으로 쓰고 작은 거는 야채용으로 쓰면 되겠죠? 칼 너무 이쁘다, 그쵸? 요새는 칼도 이렇게 이쁘게 나오네. 너무 귀여워. 오! 냄비도 하나 새로 샀는데요. 요 양옆에 이렇게 따를 수 있는 주둥이가 있더라고요. 그리고 요 안쪽에 눈금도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유식 할 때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생각보다 묵직하네요. 여기다가 죽을 끓인 다음에 이제 큐브에다가 이렇게 따를 때 좋을 것 같아서 이걸로 구매를 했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너무 이쁜데? 나은이 왜 자꾸 던져요? 자. 야, 일부러 던지지 너. 이유식 스푼. 이게 리첼 건데 이게 완전 초기에 쓰고 이게 아마 나중에 쓰는 것 같거든요. 이게 되게 유명해서 사봤습니다. 가격도 거의 10,000원 정도밖에 안 하고요. 열탕 소독도 할 수 있고 그립감이 좋게 생겼더라고요. 이렇게 애기한테 이렇게 떠먹일 때 이렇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. <laughs> 이거 하나로 한번 써보고 만약에 부족할 것 같다 하면은 이거 똑같은 걸로 한 세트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. 진짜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 이거는 이유식 용기입니다. 보시면 이렇게 눈금이 다 있고 180ml라고 써있는데 여기 꽉 채우면 230ml까지 넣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후기 때까지 쓰려고 230ml짜리로 샀습니다. 이렇게 뚜껑 닫아가지고 이렇게 스팀홀 열면은 전자레인지에다가 이렇게 돌릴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예쁘죠? 그리고 설거지할 때 편하려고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샀어요. 사각도 있는데 일부러 원형으로 샀습니다. 이유식 준비물 구매 완료. 할 수 있어! 아니, 너무 빨리 포기하는 것 같아요. 앞으로 가는 방법을 몰라. 놔줄게. 자.
뭐야, 어떻게 가져왔어? 아, 뺏길라고. 수진아, 마초킹 잘 먹을게.
마초 마초.
오늘 저녁은 치킨입니다. 저희 요즘에 피지컬 100 이거 보고 있는데 재밌습니다. 추천합니다. 아, 나 H, 에이전트 H, 아, 탈락 안 했으면 좋겠어. 공범에서 봐갖고 왠지 친근감 든다고.
맞아.
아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뺏기지 마, 제발. 제발. 뺏기면 안 돼. 제발. H. 아, 안 돼. 막판에 힘이 다 빠졌어. 에이전트 H 짱.
아유, 에이전트 H가 남편인 줄 알겠어.
<laughs> 아. 저희가 이 침대를 며칠 사용해봤는데 저는 아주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. 일단 주 사용자인 나은이 생각은 잘 모르겠는데요. 엄마인 저는 좋습니다. 침대가 넓어져가지고 나은이가 마음대로 굴러다니면서 잘 수가 있어서 좋고요. 또 나은이 재울 때 어른이 옆에 누워가지고 재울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. 그리고 매트리스가 좀 단단하다 보니까 나은이 잠들었을 때 만약에 침대가 푹푹 꺼졌으면은 일어나면서 침대가 눌리면서 나은이 몸이 움직이면서 깼을 것 같거든요. 근데 단단하다 보니까 제가 옆에서 일어나도 나은이가 전혀 움직임이 없더라고요. 나은이를 깨우지 않고 일어날 수 있더라고요. 전 이렇게 가드에 약간 기대서 앉혀놓는데 이게 좋은 점이 푹신푹신하기 때문에 가끔 앉아있다가 넘어져도 아프지 않아요. 이런 푹신한 가드로 잘 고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은이 기대서 앉아있으니까 혼자 앉아있는 것 같은데? 혼자 앉아있네?
귀여워. 그렇지. 그렇게 기대 않는 거야. 힘들어. 여긴 초파 자리. 여기는 나은이 자리. 방수, 방수, 방수. <laughs> 3중으로 보호하고 있습니다. 고급 매트리스를 찾는 분들한테는 조금 부족할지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만족하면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. 나은이 잘 자. 나은이의 새로운 장난감을 주문했습니다. 하비브릭스의 변신 큐브라는 게 있더라고요. 제가 요거를 산 이유가 나은이가 어제 갑자기 손가락으로 저 타이니모빌의 버튼 있잖아요. 저 버튼을 손가락으로 막 만지더라고요. 이제는 손가락을 좀 자유자재로 쓰고 뭔가 막 탐색하고 그런 게 좀 필요할 것 같다 싶어가지고 요거를 바로 주문을 했습니다. 전 요렇게 생겼습니다. 저는 요걸로 닦습니다. 마르면 줄게, 마르면. 맘마 맛있게 먹고 새로운 장난감 갖고 놀자. 새로운 장난감에 관심을 보이는구만. 최근에 나은이가 기존에 많이 가지고 놀던 장난감에 좀 질려하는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새 장난감 주니까 바로 관심 보이네. 아, 시간 좀 벌 수 있겠다. 이것 좀 치우고 빨래 좀 돌리고 올게. 여기 사자가 춤춘다. 어이구 힘세, 어이구 힘세. 어이구 힘도 세네. 오늘의 아점은 짜장입니다. 이거 저번에 이마트 트레이더스 갔을 때 한번 사왔습니다. 좀 양이 적어 보여서 3인분을 끓여봅니다.
진짜 스멜은 짜장면이랑 똑같아.
응.
짜파게티랑 달라.
나 보니까 우는 것 같은데? 왜 이렇게 빨리 깼어?
요거 널담 마카롱이거든요. 요번에 핫딜 떴길래 샀습니다. 이게 16구에 15,000원인 거예요. 그럼 사야 돼, 안 사야 돼?
뭐, 이거 마카롱이었어?
응, 15,000원이야. 그럼 사야지.
음, 어.
그때 우리 맛있게 먹었잖아. 그때 크리스마스 때 그때 핫딜 해가지고 한번 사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는 거예요. 그래서 또 15,000원일 때 사야겠다. 17,000원에 떴을 때도 안 샀습니다. 15,000원이 떴길래 바로 샀어요.
이유식용품이라고 하지 않았어, 나한테?
이거?
어.
이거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갖고 왔는데?
아, 그럼 내 상상으로.
<laughs> 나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식탁에 놔두고 올려놨는데? 짜잔, 짜잔. 감동 세트, 사랑 세트 이렇게 하나씩 샀습니다. 8개 8개 들었어요. 냉동실에 넣어놓고 하나씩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많이 달지도 않고 진짜 맛있어요. <laughs> 발 들고 있는 거 이렇게 웃기지?
응. 오른발잡이야?
그리고 오른발만 해, 근데. 그래서 저렇게 손을 많이 흔들고 발도 흔듭니다. 초파 왜 끼어들었어?
관심 받고 싶어서. 자, 자,
초파도 할 거야?
가자.
귀여워. 아빠와 두 딸. 근데 이 노래 그 서커스 게임 알아? 펫게임.
딴따라다라단단다라다라다 알지?
갑자기 그게 생각났어.
따따라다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
불로 된 그 동그란 원 이렇게 점프해서 통과해야 된다고.
어, 그치. 딱 그 노래 맞네.
나은이 졸려? 짧게 자니까 또 졸리지. 낮잠도 안 자고 계속 짜증만 내고. 원하는 게 뭐야? 원하는 게 뭐냐고? 손수건 가져가면 어떻게 나으나? 받쳐야지. 와. 삼겹살 한 쌍. 구워 먹는 삼겹살 진짜 오랜만이다.
음,
우리 나은이가 일찍 자주는 편이라서 가능한 거야.
아주 효녀야.
응.